안녕하세요. 미국 부동산 투자회사 KRE의 대표 김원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리버스 모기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mortgage하고는 다른 mortgage예요. 어떻게 다르냐면, 보통 mortgage를 얻어서 집을 구매하시게 되면 보통 집 주인이 payment를 은행에 내죠. 그리고 원금이 상환이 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원금이 줄어드는 것이 보통 알고 계시는 mortgage예요. 근데 리버스 모기지란 것은 시간이 지나면 원금이 불어나고 payment는 오히려 은행에서 집 주인한테 주는 것을 리버스 모기지라고 그래요. 자, 이거는 집의 가치를 가지고 대출을 받으시고 집을 팔거나 상속할 때 대출금을 상환하는 일반 융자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차이점은 payment를 내가 은행에 내느냐, 그게 regular mortgage고, 또는 payment를 내가 오히려 받느냐 은행에서, 그러면 그게 리버스 모기지가 되는 거예요. 간단한 차이입니다. 주요 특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환이 필요 없습니다. 리버스 모기지는 매달 이자나 원금 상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을 팔거나 또는 그 집을 떠나거나 또는 그 주인분이 돌아가셨을 때 그 집에 대한 mortgage를 상환을 하게 됩니다. 소득이 없어도 신청 가능합니다. 정기적인 소득이 없어도 집의 가치와 나이만 가지고 그 집에 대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 나 수입이 없는데 또는 뭐 크레딧이 안 좋은데 나이와 집의 equity만 가지고도 가능한 것이 이 리버스 모기지가 됩니다. 대출 금액은 집의 가치와 나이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regular mortgage 같은 경우에는 크레딧 좋아야죠, income 좋아야죠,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나이와 집의 equity만 가지고 융자가 가능한 것이 리버스 모기지입니다. 리버스 모기지의 장점은 생활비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은퇴 후 매달 일정 금액을 받거나 또는 일시불로 받을 수가 있어서 생활비를 보충하는 데 유용합니다. 집에 계속 거주 가능하세요. 부부일시 경우 한 분이 먼저 세상 떠나시고 다른 분이 남으셨더라도 그 두 분이 그 집을 떠나실 때까지 거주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 상속도 가능하세요. 리버스 모기지 대출금 상환하시면 남은 집의 가치는 상속할 수가 있고, 또는 그 집을 돌아가셨을 때 자녀분들이 판매를 하셔서 남은 equity를 자녀분들이 가져갈 수도 있고, 또는 만약에 equity가 없을 경우에는 집을 은행에다 다시 돌려주실 수 있어요. 집의 가치가 또 감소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100만 불에 대해서 융자를 얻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났는데 오히려 집 가격이 뭐 90만 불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그만큼 떨어진 거에 대해서 mortgage는 또 올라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mortgage는 시세보다 더 높아질 수도 있는데, 그 상황에서는 그 집을 은행에 돌려주시면은 그 모자란 금액에 대해서 판매하고 그거에 대한 나머지를 자녀분들이 책임을 지실 필요는 없다. 자격 조건은요, 62세 이상이셔야 되고 집은 본인의 소유여야 합니다. 그리고 리버스 모기지는 상담을 꼭 받으셔야 돼요. 클래스 들으셔야 되고 그리고 나서 리버스 모기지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62세 한국인 부부 미국에 거주하고 계세요. 근데 30년 동안 열심히 사셨고 은퇴 후 여유롭게 살아가고 싶어 하시는데 이런 분들이 현재 집 시세 약 100만 불 정도 하는 게 있다고 치겠습니다. 그리고 융자가 pay off 돼 있고 그러면은 이 집을 담보로 약 한 50만 불 정도의 돈을 한꺼번에 지금 받아 오셔가지고 그 돈으로 여생을 생활하시면서 그 집에서 거주할 수가 있으세요. 또는 한 달에 2,000불에서 3,000불 정도 되는 payment를 받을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돌아가실 때까지 그 집에서 거주하시면서 리버스 모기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집 시세 40%에서 50% 정도 되는 금액을 융자를 받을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자녀들이 용돈 챙겨주는 것보다 이 리버스 모기지 하셔가지고 은행에서 돈 받으신 게 오히려 이게 더 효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녀들한테도 부담이 적어지는. 예를 들어서 방금 전에 예를 들었을 때 뭐 100만 불짜리 집을 62세가 리버스 모기지 하고 싶다. 근데 현재 모기지 금액이 뭐 40만 불 있으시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그냥 payment 안 내고 평생 거주할 수 있는 케이스는 될 수가 있어요. 받는 건 없어요. 왜냐면 이미 그 융자가 40, 50%가 차 있으시니까. 그래서 그 리버스 모기지만 바꾸고 가져갈 수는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이게 있어요. 차라리 그 100만 불짜리 집을 팔면, 예를 들어서 100만 불짜리에서 예를 들어서 70만 불짜리 융자가 있었고 30만 불의 equity가 있었다. 30만 불이 손에 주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가지고 60만짜리 집을 사시는 거야. 그러면 30만 불 다운하고 30만 불짜리 리버스 모기지가 생기니까 평생 그 집에서 돌아가실 때까지 payment 안 내고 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리버스 모기지는 재융자만 하는 게 아니라 리버스 모기지로도 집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리버스 모기지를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리버스 모기지 받을 때 수수료나 비용은 얼마나 되나요? 리버스 모기지 초기 비용 발생하고요. 그리고 대출 신청 수수료, 집의 평가 비용, 융자 보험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출 금액에서 일부 비용을 차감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리버스 모기지는 은퇴 후 현금이 필요하지만 집에서 계속 거주하고 싶은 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이고요. 본인의 나이와 집의 equity만 가지고도 융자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본인의 인컴이 없으셔도 융자를 받을 수 있다는 거. 본인한테 정말 맞는 케이스인지 알아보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리버스 모기지 신청 원하신다면 저희 김원석 부동산에 연락하시게 되면 저희가 리버스 모기지 processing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로 연락처 넣어드리겠습니다. 리버스 모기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여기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